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지금 결혼한 지는 얼마 되지 않은 새내기고요. 사연을 늘 즐겨 듣던 중에 이렇게 제 사연을 직접 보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참, 만감이 교차하는 기분입니다. 저의 고향은 경상남도에 위치한 작은 도시입니다. 거기서 태어나고 자랐으며 성인이 되고 대학생이 되었어도 인근에 위치한 도시로 진학하는 바람에 집에서 독립을 하지 않고 통학을 했죠. 말 그대로 고향 땅을 단 한 번도 제대로 떠나본 적이 없었습니다. 수학여행 때만 빼고 말이죠. 이곳은 완전히 제가 아는 세상의 전부였어요. 또 오랜 친구들부터 시작해서 이웃 어른들까지 모두도 알고 지낸 지가 태어났을 때부터인지라 애정도 가득한 곳입니다. 제 친구들은 드라마나 뉴스에 나오는 대도시인 서울을 보며 늘 가고 싶다며 동경을 하고 서울로의 대학 진학을 입에 달고 살았어요. 그 중에 욕심있고 공부도 잘하던 친구들은 정말로 대학을 서울로 진학하면서 독립을 하러 상경을 했고요. 하지만 전 또래 친구들과는 달리 서울에 딱히 가보고 싶다거나 동경하는 마음도 들지 않았었습니다. 의욕도 없어서 서울에 있는 대학은커녕 그냥 여차저차 되는 대로 공부를 하곤 인근 지방대학으로 진학을 했고요. 그럼에도 불행하고 뭔가 뒤처진다는 느낌은 단 하나도 들지 않은 채 안정적이고 곁에 늘 있어줄 가족이 가까이 있다는 것과 그런 가족들의 곁에서 살며 늘 살았던 대로 평범하게 이 도시 주변을 어슬렁거리며 사는 게 제 삶의 무척이나 만족도가 높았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한테 딱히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다른 무언가에 대해 동경이나 갈망을 하려는 마음 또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살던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친정집 근처에 있는 한 작은 회사에서 일을 좀 배워보겠다고 취직을 했습니다. 단순한 알바를 제외하고는 제게 첫 직장이라 불리울 만한 일자리였는데요. 사실 그곳은 어릴 적부터 제가 잘 알던 아저씨가 아는 작은 사업체였는데 저희 아버지랑도 형제처럼 친하게 지내는 분이셨어요. 쉽게 말하면 낙하산이라 할 수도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 어른들이나 주변 사람들과 대화를 잘 나누고 유머러스한 저를 눈여겨본 사장님이 꼭 자기 사무실에서 고객 상담이나 관리를 해달라고 부탁을 부탁을 하시는 바람에 저도 나쁘지 않은 월급과 복지로 자연스레 이곳으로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남들은 피똥 산다는 취직을 저는 또 저희 동네에서 늘 살던 대로 살다가 취직까지 단번에 해버리며 더더욱 성인이 되어서도 이 고향 땅을 벗어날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버렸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만은 여전히 하나도 없었고요. 작은 건축사무소라고 불리던 이곳은 말이 사무소지 말 그대로 집을 뜯고 고치고 새로 꾸미거나 만드는 인테리어 전문 업체였습니다. 저는 여기서 고객들을 상담하고 시공 예약까지 갈 수 있도록 회유를 하거나 고객을 끌어들이는 일을 맡았었는데요. 완전히 사무실 안에서 고객들을 통틀어 관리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무실의 매출은 거의 현장을 뛰는 사장님과 다른 직원들의 노고를 제외하곤 제가 하는 만큼에 달렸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제가 고객들을 데려오고 시공 예약까지 이끌어내는지에 따라 그달의 매출이 달라졌어요. 나름 일을 해보니 점점 의욕이 생기고 다 같이 돈 잘 벌면 또 좋은 게 아니겠냐며 으쌰으쌰 해보려는 마음이 들곤 해서 정말 열심히 일했죠. 누구보다 고객의 말과 취향 등을 가장 먼저 듣고 파악할 수 있는 자리였기에 사교적이었던 저의 성격과도 잘 맞는 직업이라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규모가 보통 정도였는데 점점 제가 입사 후 해를 거듭할수록 규모가 커지기 시작했어요. 일하며 남는 시간에도 가게 일을 도와보겠다며 남들도 다 한다는 괜히 인터넷 블로그도 만들어보고 에스엔에스 채널도 만들어서 시공 현장을 따라다니며 사진을 찍고 포샵을 하고 올리는 것까지도 제가 다 책임을 지고 했죠. 그러다 보니 점점 저희 업체를 팔로우하는 사람들의 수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고 몇 번 인테리어로 유명한 채널에 소개가 되기도 했는데 그때마다 거의 몇천 명씩 팔로우하는 사람의 수가 증가했어요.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또 정말 관심의 대상이 되고 나니 여기저기 예전에는 동네 사람들이나 이 조그만 도시에서 서로 알고 지내는 사람들이 추천을 해주면 찾아오는 게 전부였는데 이제는 건너 건너의 도시 사람들도 찾아오거나 문의를 주기 시작했고 잡지 촬영 등 개성 있는 홍보 매체를 탈 기회도 늘어났죠. 특히 제가 사는 지역에서 사업을 하고자 하는 젊은 사업가분들이 업체의 이름을 빌려 콜라보를 하고 싶다며 자신의 사업체 매장 인테리어를 부탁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고 그러다 보니 저도 군데군데 아는 사장님들도 많아지고 덩달아 도시에서 뜻하지 않게 마당발이 되기도 했죠. 일복 터진 사장님은 제 덕분이라며 저희 친정아빠한테 입이 닳도록 칭찬하고 사셨고 화끈한 성격 덕분에 보너스도 자주 주셔서 저는 이곳에서의 일에 무척이나 만족을 하며 살았어요. 대단한 직장이 아니어 보일지라도 제가 스스로 이만큼의 만족을 갖고 일할 수 있는 직장이 또 있을까 싶어서 정말 남들이 하나 부럽질 않았어요. 그렇게 열심히 일만 하고 친구들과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것도 마음껏 사고 또 간간히 연애도 해보면서 서른이 될 때까지 평범하게 고향 땅 안에서 살았는데요. 그러다 정말 인연처럼 나타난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경남 토박이인 저를 처음으로 이곳 밖으로 나가 서울에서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만든 서울에서 온 남자였던 우리 남편. 정말 사람이 진국이어서 제가 완전히 푹 빠져 있었죠.
현재 안주를 하며 살았는데도 이런 평온함을 완전히 깨트려서라도 함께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이런 남편과는 마찬가지로 일을 하면서 만나게 되었는데요. 전국에서 유명하다는 인테리어 업체들을 다 돌아보며 자신의 마음에 드는 가게를 만들어줄 만능업체를 찾아다니는 게 나름의 취미생활이라 여겼던 우리 남편은 그때도 인근 부산에서 거래처와 미팅이 있어 서울에서 먼 길을 떠나왔다가 그냥 이곳저곳 근처 도심들을 구경하며 인테리어 매장들을 돌아보고 다니던 중이었어요. 그러다 어느 잡지에서 봤는지 친히 저희 가게까지 찾아오게 되었는데 둘이서 상담을 하고 상담을 받기는커녕 대화를 좀 나누다 서로 첫눈에 반해버리고 말았었죠. 눈에 하트가 가득 담겨서 좋아 죽겠는 표정을 숨기지 못했던 그날의 남편의 표정은 아직도 제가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대화를 나누다가 사투리를 안 쓰는 남편이 서울 사람인 것도 알았고 그러다 보니 이 사람이 살아온 배경이 그곳이 궁금해졌어요. 그렇게 짧은 만남이었지만 꾸준히 연락을 하고 지내오다가 남편이 먼저 제가 사는 곳으로 차를 타거나 혹은 케이티엑스를 타고 내려와 데이트 신청을 하기 시작했고 그렇게 저희는 연락만 하다가 데이트까지 이어지며 결국 서울과 지방 도시 간의 장거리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 인생 첫 타지 남자였고 장거리 연애였죠. 서로의 얼굴을 보고 싶을 땐 못 본다는 것은 정말 고역이었어요. 그럴 때면 서로 하루 종일 핸드폰을 붙잡고 대화를 하거나 영상통화를 하며 밤새도록 시간을 보내곤 했죠. 그리고 주말이 되면 어김없이 저를 보러 와주던 이 남자의 정성을 저는 무려 일 년이나 지켜봤답니다. 정말이지 늘 한결같았고 먼 길 찾아 절 보러 와주는 이 사람의 모습이 너무너무 고맙고 또 한편으로 미안하기도 했어요. 늘 남편이 먼 길을 보러 와주는 사람이었으니까요. 하다하다 저희 동네 근처에 전셋집까지 얻어서 살림을 차린 남편은 왔다 갔다 하면서 제게 애정을 보여줬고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며 저도 연애 때부터 가끔씩 서울에 올라가 남편을 깜짝 놀래켜주거나 남편과 데이트를 하며 시간을 보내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자연스레 서로의 가족들에게도 서로를 인사시켜주며 곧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란 걸 밝히게 되었죠. 저희 부모님과는 워낙 저희 고향으로 올 때마다 데리고 갈 곳이 없어서 제가 동네 카페 여기저기를 돌며 데이트를 했는데 그 바람에 아는 아저씨를 만나고 아는 아줌마를 만나고 그러다 소문이 금세 퍼져서 진작부터 인사를 나누고 알던 사이였어요. 연애 일 년 차에는 남편이 먼저 저희 부모님의 안부를 묻고 함께 놀러가자고 조를 정도로 죽이 맞아 잘 지내고 있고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사업을 하는 남편과는 달리 어쩌다 남편을 보러 서울로 올라가도 월요일에 다시 출근을 해야 했기 때문에 일박 이일로 잠시 머물다 오는 게 전부였어요. 남편의 가족들을 만나기는커녕 둘이서 함께 있을 시간이 부족해서 늘 다음으로 미루게 되었었죠. 남편도 그것에 대해서 딱히 불만은 없었고요.
자기를 놀래켜주려고 애써 서울에 와준 걸 알기에 오히려 더 고마워하는 편이었죠. 그렇게 저는 남편 따라 서울 구경도 처음 해봤고 남편으로 인해 서울 남자도 처음 만나봤고 결국 결혼하고 싶은 사람으로도 서울 남자의 남편을 콕 찍어보게 되었는데요. 둘이서 결혼을 하겠다는 결심을 하고 난 후 처음으로 서울에 올라가 남편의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고 약속을 잡았죠. 그렇게 약속을 잡고 서울 갔던 그날, 시부모님을 처음 뵙던 그날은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 결혼에 있어서 가장 큰 장애물이었던 우리 시어머니를 처음 마주했던 날이었으니까요. 잊는 게 오히려 이상하죠. 서울에 케이티엑스를 타고 토요일 이른 오전에 도착을 했어요. 역으로 마중 나온 남편의 차를 타고는 늘 숙소로 예약하는 호텔로 갔습니다. 제가 돈을 막 물 흐르듯 쓴 편은 아니었지만 대학 졸업 후 월급 받으면 저축도 곧잘 했고 보너스도 잘 받아왔기에 쓰고 싶을 때는 돈을 좀 팍팍 쓰는 편이에요. 서울에서 남편을 만날 때에는 늘 좋은 곳에서 좋은 기분 내면서 힐링받으며 남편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었기에 좋아라 하는 호텔 브랜드로만 찾아서 예약을 했죠. 이른 체크인을 하고 짐을 풀자마자 구석구석 샤워를 했습니다. 옷도 다림질까지 해서 잘 갖춰 입었고 얼굴도 예쁘게 단장을 했죠. 시부모님을 만나러 가는 길이었으니까요. 그리고는 바로 옆에 있던 롯데백화점에 가서 시부모님 드릴 작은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도무지 뭘 준비해야 할지 몰라서 남편과 함께 상의를 하고는 어르신들이니까 몸에 좋을 홍삼 세트와 함께 곁들여 드실 고급 한과 세트를 준비했어요. 제 딴에는 정말 남편과 머리를 맞대고 진지하게 고민해서 골랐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잔뜩 긴장하고 설레어 찾아간 시댁의 분위기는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아주 달랐어요. 기껏 선물을 챙겨간 제 손이 민망해진 만큼 저를 환영하지 않으셨던 시부모님의 표정은 참 냉담했어요. 그걸 전 다 느낄 수 있었고요. 분위기를 보아하니 시부모님은 남편이 저를 만나러 오던 것에 대해 알고 계셨을 텐데 반대를 하셨던 것 같았어요. 하긴 제가 생각해도 지방에서 지방대 나와 조그만 회사에서 일하는 멋모르는 애를 며느리로 뜬금없이 맞이하겠다고 서울까지 불러와야 하는 게 탐탁치 않을 수도 있겠다 싶더군요. 하도 오랜 시간 일하는 회사에서 고객들을 상대하고 상담하는 일을 맡다 보니 조금만 대화를 해봐도 시부모님의 저를 향한 마음을 약간의 눈치를 챌 수 있었습니다. 일할 땐 그리 좋더니 눈치 빠른 게 이럴 땐 상처가 돼서 씁쓸했죠. 아무튼 저는 별다른 티를 내지 않고 아무것도 모르는 철없는 예비며느리로 빙의해서 최대한 빙구 웃음을 지어 보이며 시부모님 비위를 맞춰드리려 했죠.
이왕이면 옷도 좋고 액세서리도 좋고 요즘 좋은 거 참 많은데 홍삼에 한 거 사왔다며 제가 그닥 센스 있는 요즘 애가 아닌가 보다며 시어머니가 직설적으로 무안을 주기도 하셨지만 전 다 상관없었어요. 남편과의 결혼 승낙을 받는 게 우선이었으니까요. 점점 제가 사투리 섞인 말투로 노력하고 진땀 빼는 모습을 보이자 귀여우신지 안쓰러운지 애처롭게 바라봐 주시는 시아버지의 표정을 보니 점점 저한테 호감을 느끼시는 것 같아서 시어머니 한 명만 설득하면 된다는 것도 나름의 위안이 되었어요. 평생을 환대까지는 아니어도 미운 털 박혀 산 적이 없었는데 누군가로부터 환영받지 못하고 있는 그 상황이 꽤나 힘들었습니다. 마음 좀 돌려보겠다고 전에는 어쩌다 가던 서울을 정말 거의 매 주말마다 찾아 나서서는 시어머니 옆에서 아양을 떨어보곤 했어요. 괜히 딸 없는 시어머니 옆에서 딸 노릇 좀 해보겠다며 카페도 가보고 백화점 쇼핑도 따라가보고 막 이것저것 노력을 많이 해봤는데 삼 주쯤 지나서 알겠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왜 절 싫어하시는지 그 정확한 이유를 말입니다. 그간 시어머니는 제가 남편의 돈을 허투루 쓰는 보잘것없는 민폐녀라 생각을 하고 계셨더라고요. 저한테 갑자기 왜 자꾸 돈 아깝게 서울을 오냐며 핀잔을 주셨어요. 남편은 잠깐 친구 전화를 받겠다고 식사 자리에서 자리를 비운 사이였는데 말이죠. 혼자 남겨줘서 황당한 소리를 들으니 저도 살짝 어이가 없더라고요. 무슨 소리냐고 물어보니 제게 그렇게 안 봤는데 생각보다 은큼한 구석이 있다며 간을 살살 보시던 시어머니. 더 들어보니 그건 호텔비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글쎄, 제가 직접 벌어다 놓은 제 돈으로 예약을 하고 결제까지 한 그 호텔 비용을 그간 자기 아들이 내주고 있었기에 제가 자주 서울을 찾아오고 이렇게 매번 놀러오다시피 와서는 옆에 쫄랑쫄랑 따라다니는 거 아니냐고 그러시는 겁니다. 자기 아들이 돈 벌어서 제 호텔비나 내주는 꼴이 너무 화가 난다고 말이죠. 근데요, 그 자리에 저희 시아버지도 계셨었거든요. 시아버지가 난감한 표정을 지으시는 걸로 보아 그간 제 욕이란 욕을 시아버지 앞에서 엄청나게 하셨나 보더라고요. 시아버지는 오해면 어쩌나 싶어 난감해하고 있고 저는 저대로 화가 나고 어이가 없어서 두 어른들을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고 그러다 남편이 다시 자리로 돌아왔는데 제가 몇 마디 대놓고 던져봤습니다. 아주 천연덕스럽게 일부러 말이죠. 자기야, 어머님이 나 지금 묵는 호텔 자기가 계산한 줄 아시나 봐. 라고 말입니다. 그 비용을 제가 내고 있었던 것이며 시어머니가 오해한 것이 맞게 된 순간 시아버지는 시어머니를 지그시 째려보시고는 이내 저한테 미안하다는 듯 어색한 분위기를 털기 위해 헛웃음을 짓기 시작하셨어요. 시어머니는 여전히 입을 꾹 다문 채 민망해 남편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계셨고요.
제가 정말 일하면서 어르신들 포함해 누구 비유 맞추는 건 전문인데 딱 보니 우리 시어머니는 한마디로 제가 근본도 없는데 근사한 호텔에서 팔자 좋게 지내며 자기 아들 돈 뜯어내는 거 아닌가 싶어서 배알이 꼴리셨나 보더라고요. 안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 죽겠는데 매주 찾아오니 화는 더 났을 테고요. 뒤늦게야 민망함을 털어내곤 그걸 너가 다 내고 있냐면서 자기 아들한테 부탁 좀 하지 하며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시며 웃고 넘기시는 어머님 모습에 하, 아무리 남편이 좋아 죽겠어도 시어머니를 보니 결혼 생활이 순탄치는 않겠다 싶어서 이 결혼을 허락받는 게 맞을까 아닐까를 무지하게 고민했습니다. 그런 제 속을 아는지 시어머니도 끝까지 결혼하란 말을 안 꺼내시고 그냥 절 잠시 만나는 여자친구 보듯 대하셨고요. 그러다 결국 시어머니가 자꾸만 저를 건드리셔서 제가 차마 남편을 포기 못하겠고 반대로 시어머니의 코를 납작하게 해버렸습니다. 결혼 허락을 받기 바로 직전에 말이죠. 시어머니 보기 불편해서 자주 가던 서울행도 조금씩 줄이고 아주 간간히 남편과 저희 고향에서 데이트를 하면서 시어머니의 허락은 뒷전이라며 저희 나름대로 약간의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시어머니께서 직접 제 핸드폰으로 전화를 하셨어요. 처음 있었던 일이었죠. 놀란 마음도 있었고 혹여나 헤어지라고 돈봉투 쥐어주는 그런 막장 드라마 속에 시어머니 노릇을 하려고 전화를 한 건 아닐까 싶어서 겁도 났습니다. 많은 생각 끝에 전화를 받았는데 아니 글쎄 시어머니가 지금 제가 사는 저희 고향에 와 계신다는 게 아니겠어요? 친구들과 부산에 놀러왔다가 제 얘기가 나와서 제 생각이 났다며 진짜인지 거짓말인지도 모르겠는 말을 하시며 혼자 대뜸 택시를 타고 찾아오신 시어머니. 참 대단한 분이란 생각이 들었죠. 후다닥 옷을 챙겨 입고 자주 신지도 않는 구두까지 신고는 어머님이 계시다는 로데오의 한 카페로 갔습니다. 가는 길에 혹시나 싶어서 남편한테 지금 어머님이 우리 동네 와 계신 거 아냐며 만나러 가는 길에 에스오에스를 쳤고요. 그 로데오가 젊은 애들한테 유명한 곳인지 또 어찌 알았는지 핫한 곳을 알아서 찾아가 계신 시어머니는 카페로 헐레벌떡 걸어 들어오는 저를 보곤 제일 먼저 동네가 후지다는 핀잔을 대며 인사 대신 말을 건네셨어요. 좋은 동네가 없어서 카페 찾는 게 너무 힘들었다면서 서울 살다 이런 작은 동네 오니까 도저히 답답해서 하루도 못 있겠다며 굳이 큰 소리로 말 안 해도 될 것을 옆에 앉아있는 이 도시 사람들이 다 들을 정도로 쩌렁쩌렁 말하시는 어머님. 창피해서 얼굴을 들 수가 없더군요. 저희 동네가 창피해서가 아니라 시어머니의 무식한 그 생각이 창피해서 말입니다.
겨우 얼굴 붉히고 싶은 일 만들고 싶지 않아서 참았어요. 그리고는 어머님 따라 금세 카페를 나왔고요. 어디든 데려달란 시어머니 말씀에 주차장으로 향했어요. 제가 혹시나 이럴까봐 자차를 가져왔거든요. 작은 모닝 말입니다. 이 동네에서 이거 끌고 다니며 출퇴근하면 경비도 아주 절약되고 뭐 저처럼 여자인 제가 이용하기엔 정말 손색없는 좋은 차였어요. 차가 있는 곳으로 다가가 문을 여는데 갑자기 뒤에서 에휴, 예! 하는 시어머니 목소리가 들렸어요. 너무 놀라서 저 정말 뭔 일이냐면 후딱 뒤를 돌아봤는데 아니 글쎄 시어머니가 제 차가 조그만 거라 창피해서 못하겠다며 원래 이런 촌구석에서는 다 이런 질 떨어진 차만 타고 다니냐고 애꿎은 제 차를 욕하는 게 아니겠어요? 제가 도시에 안 살아봐서 제 또래의 여자애들은 무슨 차를 타고 다니는지 제가 트렌드를 모른대요. 게다가 이런 것 타면서 그리 자랑스레 차문을 열거나 차 소개를 하는 거 아니라며 별 가짜는 충고를 하며 저를 욕보이던 시어머니. 캬, 진상에 아주 끝판왕이 납치셨더라고요. 그거 제가 월급 모아서 제 돈으로 산 첫 차였는데 지금껏 운전해오며 운전 조심하라고 다니란 충고는 들었어도 촌구석에서 질 떨어진다는 소리는 또 처음 들어봤습니다. 안 그래도 구두 신고 있는 상태라 어머님 뒤만 이리저리 쫓아다니다가 다시 주차장 와서 또 차 끌고 나가려고 정신이 하나도 없고 몸도 벌써 피곤한 상태인데 자꾸 승질을 건드리는데 계속 더 참았다가는 하루 종일 제가 가진 것들, 제 배경들, 제가 아끼는 제 고향까지 싸그리 잡아서 비하하고 비꼬지 못해 안달날 것 같아 그냥 확 이 결혼까지도 엎어버릴까 말까 정말 나름대로 극단적 선택을 하랴 머리가 지끈거리는 그때 남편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뒤늦게 제 문자를 보고서 전화가 온 것이었죠. 일부러 안 받으려다가 남편도 알 건 알아야 한다며 수화기 전화 버튼을 눌러버렸어요. 시어머니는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또 한참을 굳이 제 차를 한 바퀴씩이나 돌며 구석구석 보더니 너 내가 드라마도 안 보냐? 사업하는 남자가 이런 걸 끌고 다니는 여자를 만나면 모양이 서냐며 남편 편만 들어댔고 제가 거기다 대고 제가 운전하기엔 편하고 저렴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며 대꾸를 하니 주차장 한복판에서 버럭 소리를 지르며 더워 죽겠는데 쓸데없는 걸로 어른이랑 논쟁을 하려 한다며 대뜸 제 말을 잘라먹고 화부터 내기 시작했어요. 그 바람에 저는 남편을 의식하며 마음에는 없는 죄송하던 소리를 하며 깨갱했고 시어머니는 더 의기양양해져서 제 차를 쪽팔려서 못하겠다며 당장 콜택시를 불러달라고 바락바락 우기셨습니다. 한참 동안 시어머니가 앙칼진 모습이 어처구니 없게도 귀엽다며 더 지껄여보란 듯이 쳐다만 보고 있었어요. 제풀에 꺾일 때까지 지켜만 보다 보면 지도 반응이 없으니 잠잠해지겠거니 했죠. 그랬더니 정말 오 분도 안 돼서 목 아프다고 물을 사달라는 시어머니. 허.
그냥 그 손에 물 대신 제 핸드폰을 쥐어줬습니다. 이걸 왜 자기 주냐며 도로 가져가 절 주려다 핸드폰에 떠있는 통화 상태 이름이 자기 하트가 그려진 걸 보고는 직감적으로 자기 아들인 거 알았는지 냅다 끊어버린 시어머니. 그런 시어머니 앞에서 도로 핸드폰을 뺏어와 전화를 다시 걸어 남편에게 말했어요. 내가 지금 니네 엄마한테 당한 수모 절대 못 잊겠다고, 너랑 결혼 못하겠다고 하자 먼 서울에서 방방 뛰며 안 된다고 난리가 난 남편. 당장 제가 있는 곳으로 오겠다는데 그래봤자 가장 빠른 케이티엑스를 타도 적어도 네 시간은 걸리는 거리였거든요. 못 참겠다고, 정말 나랑 결혼하고 싶으면 너 당장 내가 사는 고향 땅으로 내려와 네가 나랑 같이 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는 옆에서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또 바락바락 기를 쓰던 시어머니. 전 그런 시어머니를 그냥 주차장 한복판에 세워놓은 채 혼자서 제 엠아이 모닝을 타고 사라져 드리겠습니다 하고서는 빠져나왔네요. 차 문을 닫았는데도 뒤에서 절 부르며 다급히 멈추라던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쩌렁쩌렁하게 들려왔어요. 하지만 전 뒤도 안 돌아보고 예쁜 제 모닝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길로 혼자 어찌저찌 길거리에서 택시를 잡아 부산으로 돌아갔더군요. 여기 오는 길에도 우아하게 택시 타고 오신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 친구들하고의 모임도 순 뻥이었고 택시 타고 온 것도 뻥이었고 그냥 부산역에서 버스 타고 저희 고향으로 찾아오셨던 것이더라고요. 버스 타고 오면서 본 로데오 거리를 기억해놨다가 혼자 또 허세 부린다고 나름 번화가 같은 곳에 가서는 서울하고 지방 타령을 해대며 저를 살살 약올리셨던 것이고요. 그렇게 돌아가선 남편과 한참을 다퉜는지 이 모자는 결국 남편이 저 좋아 죽겠다며 저 따라 제가 사는 고향으로 이사오게 되며 완전히 싸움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렇게 총구석이라 무시하던 곳으로 아들이 살겠다고 이사를 하니 속이 뒤집어진 시어머니는 몇 날 며칠을 머리에 흰두건을 쓰고 혼자 시위를 하겠다고 몸져 누워있었지만 끝내 남편이나 저나 신혼의 즐거움으로 시어머니를 까마득히 잊은 채 결혼 생활을 즐긴다고 시댁은 근처도 찾질 않았고요. 그 바람에 어머님도 거의 포기하다시피 지금은 체념하고 아들 없는 척 살고 있다 하네요. 물론 간간히 저한테 연락와서 남편 밥 잘 챙겨주라는 시답지 않은 어머니 노릇을 하고 있는데 아직 정식으로 미안하단 말을 안 하셨기에 무지막지하게 문자는 씹어대고 있는 중입니다. 그 바람에 또 제가 문자 답장이 없다며 시아버지고 남편이고 여기저기 자기 편 좀 들어달라고 떼를 썼고 제가 한 번만 더 그런 문자 보내면 어머님 귀한 아들이 이 총구석에서 식어밥도 제대로 못 먹고 살 줄 알라며 유치한 협박을 하자 바짝 또 쪼르셔서는 아무 말씀도 없으시네요. 하마터면 빈정상하게 하는 성질 더러운 시어머니 때문에 제 결혼이 날아갈 뻔했는데 반대로 시어머니를 날려버리고 남편을 제 옆으로 데려온 덕에 괜찮은 신혼생활을 보내는 중이네요. 아마 두고두고 잘한 일이라고 흐뭇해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